아는 지인 언니가 허리 수술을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째 이제 전체 다 했는데 못 걷고 그렇게 울고 하더니 그 수술하고 난 뒤에는 괜찮더라고. 지금은 아주 튼튼하고. 그래서 어디서 했냐니까 이제 척탑병원에. 처음에는 이제 엉치만 조금 아프더니 좀 있으니까 이제 허벅지까지 내려왔어요. 특히 오른쪽 발에 바닥을 디디면 모래 딛는 것 같이 이제 그 더 심해갖고는 이제 마비가 오더라고. 예. 1년 전부터 이제 맹김진택 교수님한테 한 달에 한 번씩 약을 타 먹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여기 주사, 통증 주사 맞고 그럼 또 버틸만 했어요. 선생님 고개를 절레절 흔드시더라고. 아, 이거 치료를 해서 될 일은 아니고 본인이 수술을 안 한다니까 어쩔 수 없이 주사는 주는데 빠른 시일 내에 하면 할수록 좋을 것 같다. 근데 어느 날 내가 거울을 딱 봤는데 내 몸이 옆으로 휙 돌아가 있는 거라. 내가 내 자신이 놀래갖고 그 이튿날 바로 이제 선생님한테, 선생님 저 여기 뼈가 옆으로 튀어나온 것 같다. 이제 더 이상 주사도 안 될 것 같다. 그래 이제 본인 선택만 남았다. 척추도 골든타임이 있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미 그거는 지났고 이제 여기서 더 놔두면은 자신이 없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해달라 해서 수술을 했는데 그냥 건강하게 남들처럼 걸어 다닐 수만 있으면은 첫째 통증이 없으니까 살 것 같고 자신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뭐 옛날같이 뭐 날씬하고 운동 잘하고 이게 아니고 그냥 정상적인 걸음만 걷고 그렇게 살고 싶어요. 예. 원장님한테는 뭐 더 이상 너무나 애를 많이 쓰셨고 고생을 시켜서 미안할 뿐이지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직원분들, 간병사님이나 간호님들은 정말 저는 처음에 마취에 깨니까 간병인을 불러달라고 그랬더니 우리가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다. 그래서 하루 이틀 지나가 그대로 그냥 그분들이 다 해주셔갖고 큰 수술이다 보니까 애를 많이 먹었는데 정말 감사했습니다. 예. 정말로 두려워하시지 말고 수술을 하고 나니까 진작 할 건데 수술하면 그냥 죽을 것 같고 병신되는 것 같아서 두려움을 많이 갖더라고. 하루 빨리 늦으면 늦을수록 더 힘드니까 그게 제일 제가 후회스럽고, 조금이라도 빨리 하셔 캐치하셔갖고 사회생활을 하면 그게 최고 좋은 점이에요. 예, 예.